안녕하세요. 나의 가벼운 독일어 강사 정혜진입니다. 오늘은 저희 35주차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저희 주제문 먼저 볼게요. Du hast dein Zimmer aufräumen müssen. 너는 너의 방을 청소했어야만 했다. 그런데 우리 처음 보는 그런 느낌의 문장입니다. Müssen, 화법주동사가 이렇게 뒤에 덩그러니 나온 거는 우리 처음 보죠. 저희 화법주동사도 배웠고 화법주동사의 과거형도 예전에 다룬 적이 있어요. 자, 화법주동사의 과거형은 주어 다음에 들어갔었죠. 어떻게 들어갔죠? Du musste로 들어갔었죠. 그 다음에 dein Zimmer 동사 원형 가장 뒤 aufräumen. 그래서 현재형은 du musst dein Zimmer aufräumen 이고요. 과거형은 du musste dein Zimmer aufräumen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동사가 나오고 화법 주동사가 나오는 이 문장의 정체는 무엇인가 하면요. 화법 주동사에도요, 현재 완료형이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과거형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해요. 더 쉽거든요. 그런데 현재 완료형은요, 즉 화법 주동사의 현재 완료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이 본동사가 없이 사용됐을 때 그때는 이 화법 조동사가 ge 플러스 te 형태로 와요. 그래서 gemusst 아니면 gesollt, gedurft 이런 식으로 본동사가 없다면 ge 플러스 te 형태로 오고요. 만약에 살려야 하는 본동사가 있다면 이와 마찬가지로 haben 동사가 오고요. 본동사 Infinitiv 오고요. 그 뒤에 화법 주동사가 원형으로 오는 형태입니다. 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 학습 목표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배울 것은 화법 주동사의 현재 완료형입니다. 자, 현재 완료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배울 거고요. 그리고 화법 주동사의 infinitive 형이 현재 완료형. 그러니까 이 앞에서는 아까 본동사가 없이 ge 플러스 te 붙이는 형태에 대해서 배울 거고, 두 번째로는 원형이 있고 그 뒤에 화법 주동사의 원형이 오는 우리 주제문에서 본 것 같은 그런 문장들을 배워볼 거예요. 세 번째로 lassen 동사와 현재 완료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Lassen 동사는 사역동사라 그러죠. Lassen은 타동사로 사용될 때가 있어요. 뭐뭐하게 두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lass das 이라고 얘기하면 그냥 둬, 내버려둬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아니면 lass mich in Ruhe. In Ruhe가 고요히, 뭐 잠잠히 이런 뜻인데 lass mich in Ruhe 하면은 나를 그냥 내버려둬, 가만히 놔둬줘 이렇게 사용되는 문장입니다. 타동사로 사용이 될 때와 화법 조동사처럼 조동사 형태로 사용될 때가 있어요. 그 현재 완료형에 대해서도 저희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짚어보자면요. Lassen이 타동사로 사용됐을 때는 뭐뭐하게 내버려두다. 그런데 lassen 플러스 Infinitiv 하면은 누구를 뭐하게 시키다 이렇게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그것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연습 문제 풀면서 저희 배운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법 조동사의 현재 완료형. 본동사로 사용됐을 경우는 ge 플러스 t. 자, 이 본동사가 누구냐면요. 화법 조동사가 본동사로 사용됐을 경우입니다. 그때는 과거 분사 형태를 사용합니다. 자, 기본 형태는 주어 동사 나오고 하고 싶은 말들 하고요. 마지막에 ge에다가 어간 오고 t. 예를 들어서 müssen은 gemusst, musst 이런 식으로 ge 플러스 t가 오는 형태가 오는 거예요. 볼게요. Ich muss das 현재형입니다. 나는 해야만 한다. 그것을. 나는 그것을 해야만 한다 라는 문장이죠. 그런데 현재 완료일 때 Ich habe das gemusst. 자, 이 앞에 ge가 붙죠. 그리고 이 뒤에 t가 붙죠. 그래서 화법 조동사가 본동사로 사용됐을 때는 müssen 동사는 이렇게 gemusst 형태가 됩니다. 자, 현재형 문장을 한번 볼게요. 다른 본동사가 없죠. 그럴 때는 ich habe das 한 다음에 gemusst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우리 두 문장 읽어볼게요. 나는 그것을 해야만 해. Ich muss das. 현재 완료일 때는요. Ich habe das gemusst. 끝. 자, 화법 조동사의 현재 완료형 본동사로 사용됐을 때 인칭에 따라서 그 다음에는 haben 동사가 들어가고요. 그 뒤에 ge 플러스 어간 플러스 t의 화법 조동사들이 변화를 하게 됩니다. 자, 인칭이 주어 ich일 때 1인칭일 때는 habe가 되죠. du일 때는 hast가 되고 3인칭 er, sie, es일 때는 hat. 자, wir, 우리, 그들, sie, 당신, 당신들은 원형 오고 ihr일 때는 habt 되는 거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뒤에 이제 ge 플러스 어간 t가 어떻게 바뀌는지 볼게요. 자, sollen 동사는요, 이렇게 gesollt가 됩니다. Gesollt. Müssen은요, gemusst가 됩니다. 지금 딱 봐도 원래 화법조동사는 땡땡 Umlaut 찍혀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 친구들은 다 Umlaut가 사라진 형태입니다. 화법조동사의 과거형도 Umlaut들이 사라졌었죠. 현재 완료형에서도 Umlaut들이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wollen에서는요, gewollt로 바뀝니다. Gewollt. 그리고 dürfen, 허락을 하는 화법조동사, 뭐뭐 해도 된다라는 뜻을 가진 화법조동사 dürfen은요, gedurft가 되죠. Können은 gekonnt가 되고요. mögen은 gemocht로 바뀝니다. 이해되시죠? Good. 그래서 나는 그것을 했어야 해 하면 ich habe das gesollt. 나는 그것을 했어야만 했어. Ich habe das gemusst. 이런 식으로 본동사가 없을 때는 주어의 haben 조동사의 현재 완료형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예시 보겠습니다. Warum hast du das Auto sauber gemacht? 자, sauber machen은 깨끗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자, warum 왜, hast 그리고 pp형, 과거 분사형, 현재 완료형 문장이죠. 너는 자동차를 깨끗하게 만들었니? 라는 문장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Ich habe es gemusst. 나는 그것을 했어야만 했어. 라고 할 때 주어 다음에 동사 habe 오고요. 그것을 그리고 müssen에 현재 완료형, 본동사가 없을 때는 ge 플러스 te 형태인 거죠. 그래서 ich habe es gemusst. 나는 그것을 여기에서 s를 깨끗하게 만드는 거죠.